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들. 제십일 장 금융자산 중 지분상품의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지분상품을 취득을 한 경우에 일단 공정가치 변동을 인식을 하되 공정가치 변동을 당기손익으로 인식하느냐 아니면은 오씨아이로 인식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두 가지 관점에서 이제 분류를 하고 최초 인식을 했고요. 후속 측정까지 보았습니다. 특히 이제 최초 인식에서 거래 원가가 있는 경우에 Fair Value 피엘의 경우에는 당기손익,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의 경우에는 최초 인식 금액에 반영을 했더랬죠. 자, 이제 오늘 이 두 번째 강의 시간에서는 이 지분 상품으로부터 발행자가 투자자한테 배당을 줍니다. 그럼 이제 배당을 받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 그 다음에 지분 상품 보유자가 경우에 따라서는 뭐 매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항상 뭐 단기 매매일 경우에는 이제 매도가 빈번할 것이고요. 장기 투자 목적이더라도 언젠가는 이제 매각할 수 있으니까 금융 상품의 금융자산의 제거의 회계 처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당의 수치인데요. 배당은 크게 현금 배당과 주식 배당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배당을 지급하는 측의 회계 처리는 십오 장 자본에서 배웁니다. 우리는 지금 투자자의 회계 처리인데요. 주식 배당의 경우에는 회계 처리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주식 배당을 하는 측에서는 그냥 자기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주식만 공짜로 이렇게 나눠줄 뿐입니다. 이때 이제 받는 측에서는 어? 그래도 뭔가 내가 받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상대방 측에서 주머, 상대방 주머니에서 돈이 안 나왔는데, 즉 상대방 회사의 부, 웰스가 나한테 이전이 된 게 아니잖아요. 나는 그냥 주식 수량만 늘었는데 이게 상장 주식이라면은 주식 배당한 것만큼 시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물타기가 되니까. 따라서 수량만 늘었지 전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가치는 변동이 없기 때문에 회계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현금 배당에 대해서만 이제 수익을 인식을 하는데요. 배당금 수익. 자, 배당의 경우에는 상대방 회사가 주주총회에서 결의를 하든지 아니면 중간 배당의 경우에는 이사회에서 이제 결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주당 얼마를 준다, 혹은 뭐 몇 퍼센트를 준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지분상품 발행 회사가 현금 배당을 결의할 때, 어, 결의할 때 그쪽 회사는 어떤 분개를 하지? 십오 장에서 배웁니다. 그건 우리는 지금 투자자 입장. 저쪽에서 결의를 하는 순간 나는 수익을 인식하는 거예요. 이때 돈은 당장 받는 게 아니라 한 한 달쯤 후에 받습니다. 그래서 미수 배당금 이렇게 자산을 인식을 합니다. 배당금 수익, 미수 배당금. 그리고 한 달쯤 후에 이제 배당금이 내 계좌로 들어왔을 때 미수 배당금 감소시키면서 현금의 증가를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예제 한번 볼까요? 갑회사는 의뢰사가 발행한 주식 천 주를 갖고 있대요. 당기 중에 배당을 수취했는데 일자별로 분개해보자라는 겁니다. 사월 일일에 이사회가 이제 의뢰사 이사회가 어 주당 이십 원씩 현금 배당하자 이렇게 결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투자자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천 주 곱하기 이십 원 해서 이만 원만큼 배당금 수익, 이때 미수 배당금 이렇게 합니다. 한 달 뒤에 어 돈이 들어왔대요. 그러면은 요 미수 배당금 죽이면서 현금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되겠죠. 칠월 일일에 또 우리 주식 배당도 했대요. 그래서 주식 삼십 주를 받았대요. 주식 삼십 주를 받는 순간에 내가 보유한 주식의 가치는 물타기가 돼서 그거만큼 떨어져요. 그래서 아무런 회계 처리도 하지 않습니다. 회계 처리 없음. 이것이 답입니다. 보유하고 있던 지분 상품을 이제 제거할 때의 회계 처리를 보는데요. 역시 이 제거도 Fair Value 피엘 금융자산일 때와 Fair Value 오씨아이 금융자산으로 구분해서 살펴보겠습니다. Fair Value 피엘 금융자산의 제거는 일반적인 자산 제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 Fair Value 피엘 금융자산이 천인데 어, 천백 원 받고 팔았어. 그럼 백만큼 처분 이익이고요. 뭐 처분 이익은 당기손익일 거 아니에요. 만약에 천짜리를 어, 구백오십 원에 팔았어. 그럼 오십 원만큼 처분 손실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어, 처분할 때도 이제 처분 그 수수료, 매매 수수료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건 전부 그거만큼 돈을 덜 받는 거니까 여기서 빼면 되겠죠. 그래서 처분 이익이 이제 줄어들거나 처분 손실이 늘어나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겠죠. 굳이 회계원리 시간에는 이 팔 대의 매매 수수료 같은 경우는 뭐 고려를 안 해도 되겠습니다. 자, 유의하실 것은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의 제거인데요. 어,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은 이미 인식했던 오씨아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평가손익. 요 놈을 처분할 때도 그냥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이 오씨아이를 당기손익으로 재분류하지 않습니다. 이 뜻은 처분할 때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경우에도. 즉, 처분할 때 처분 시점에 공정가치로 평가를 한 후 처분회계 처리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씨아이는 재분류하지 않고. 왜 이와 같이 좀 약간 언뜻 보면은 복잡한 듯한 느낌도 드는데요. 과년도에 인식했던 오씨아이를 당기손익으로 재분류하도록 길을 터주면 당기손익 조작이 가능합니다. 한번 잠깐 보면은요. 예를 들어 일 년도 말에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이 백만큼 증액이 됐어. 예를 들어 천 원이 천백 원으로. 그러면 여기 OCI 백 이렇게 인식을 했을 거 아니에요. 즉 천 원에 매입한 게 어? 천백 원으로 가격이 상승했다고 가정하면 일 년도 말에 이런 분개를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 이 년도 초에 그냥 천백에 예를 들어 매각을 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현금 천백, 그 다음에 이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은 얼마겠어요? 천백이겠지. 처음에 이제 천 원에 샀는데 연도 말에 백만큼 인식을 했으니까 천백일 거 아니에요. 이때 이제 만약에 이 오씨아이를 없앤다 하고 하면은 우리가 저 유형자산 같은 경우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인식했던 상각자산을 매각할 경우 그 매각 시에 감가상각 누계액도 없애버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차 일치 금액을 처분 손익으로 인식을 했는데 뭐 그런 식으로 하여튼 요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에 달려있던 이 오씨아이를 만약에 차변으로 제거를 해버리면 결국은 처분 손익, 당기 손익으로 재분류되는 이제 문제가 생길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회계 처리를 내버려두면 회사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주식을 갖고 있을 때 어떤 것은 평가이익, 어떤 것은 평가 손실을 연도 말에 인식을 했다 치자고요. 이 OCI, 기타 포괄 이익, 기타 포괄 손실. 다음 연도에 가서 기타 포괄 이익이 인식된 돈만 따로 추려서 매각을 해버리면 단기 이익을 늘릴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이 재분류 허용을 하면. 그렇기 때문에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이와 같이 편법 회계 처리를 막기 위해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에 대해서 인식을 해놓았던 요 기타 포괄 손익은 그대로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가만히. 심지어 이게 천백에 매각한 게 아니라 천백오십에 매각했어. 그렇더라 할지라도 이 오십만큼 처분 이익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처분 직전에 공정가치로 평가한 후에 처분 분개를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교재 사백사십구에 있는데요. 만 원에 취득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이 있는데 결산일에는 만 천 원이었고요. 다음 연도 이월 일일 날 만 천이백 원에 팔았다고 보자고요. 그러면 자, 오월 일일에 만 원에 샀죠? 십이월 말에 만 천 원으로 지금 증액을 하면서 오씨아이를 인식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눈여겨볼 건 이월 일일인데요. 이때 만 천이백 원에 팔았대. 그러면 팔기 전에 평가를 하라는 거예요. 이백만큼 또 올랐잖아요. 그래서 오씨아이를 또 잡습니다. 그럼 오씨아이는 모두 천이백이 될 거 아닙니까? 이때 이 오씨아이는 그대로 킵하고요. 자, 금융자산 처분 현금 만 천이백 잡고요. 자산은 만 천이백이 됐겠죠. 여기 만 원, 천 원, 이백 원 요거만큼 이제 감소를 시키고 끝내라는 거예요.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월 일일에 요 분개를 한꺼번에 현금 만 천이백, 만 원과 천 원, 만 천 원, 그 다음에 이백만큼을 그냥 평가이익 이렇게 묶어서 한꺼번에 분개를 해도 문제는 없겠습니다. 만약에 OCI 재분류를 허용하면 요 대변에 있던 요 천이백이 차변으로 빠지면서 당기손익으로 바뀌는 개념 아닙니까? 이건 안 된다는 거지. 한번 어, 평가를 해서 당기손익이든 기타 포괄손익이든 이거는 자기가 이제 선택을 한 거 아닙니까? 선택을 하게 하도록 허용을 해놓고 은혜를 베푼 거나 다름이 없죠. 기준이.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매각을 할 때 아, 이익 난 것만 골라서 팔아. 그래서 처분 이익을 늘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에 대해서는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않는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갑회사는 B회사 주식을 일 년도 중에 현금 팔만 오천 원을 지급하고 취득을 했대요. 어, 일 년도 말에 계속 보유하고 있고요. 공정가치는 어? 구만 원 해가지고 지금 오천 원만큼 평가증이 있었죠. 다음 연도 이월 일일에 팔만 팔천 원에 팔았대요. 그러니까 구만 원보다는 좀 싸게 팔았네요. 물음은 단기 매매 목적으로 취득했을 때, 즉 Fair Value 피엘 금융재산으로 분류가 됐을 때이고요. 자, 단기 투자 목적으로 취득을 하고 공정가치 변동을 오씨아이로 인식하는 회계 처리를 선택합니다. 장기 투자 목적으로 취득했다고 해서 무조건 Fair Value 오씨아이는 아니고요. 회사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 나는 공정가치 평가를 하되 오씨아이로 인식하는 걸 선택하겠다. 이렇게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회계 처리를 달리하죠. 뭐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Fair Value OCI 뒤에 선택이라는 것을 표시하는, 이유, 표시하는 이유는 우리가 십이 장에서 보게 될 채무상품에는 채무상품에도 Fair Value 피엘과 Fair Value 오씨아이가 있는데 그때 채무상품의 Fair Value 오씨아이는 선택 규정이 아니고 해당 요건을 충족하면 무조건 분류해야 되는 강제 규정이기 때문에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지분상품의 경우에는 자기 스스로가 아, 난 오씨아이로 인식할래 라고 선택을 했다면 이 선택자를 붙여서 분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반드시 이렇게 계정을 쓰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 좀 확연하게 구분이 되기 위한 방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이해 볼까요? Fair Value 피엘 금융자산 먼저 팔만 오천 원에 사죠. 그 해 말에 갔더니 어? 오천 원만큼 평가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가이익, 단기이익이죠. 자, 다음 연도에 팔만 팔천 원에 팔았대요. 그러면은 자, 구만 원짜리가 나가면서 팔만 팔천 원밖에 돈을 받지 못했으니까 금융자산의 처분 손실 이렇게 이제 이천만큼을 인식하는 겁니다. 물음 이 번. 이번에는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으로 이제 회계 처리한다고 가정을 하면요. 팔만 오천 여기까지는 같고요. 자, 일 년도 말에 어, 오천 원만큼 또 증액이 됐죠. 이때 OCI 오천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이월 일일에 가서 이 구만 원짜리가 팔만 팔천 원으로 떨어졌을 때 매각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일단 처분 분개하기 전에 미리 평가 분개부터 먼저 하는 거죠. 그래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 지금 팔만 오천, 오만, 구만 원이대를 팔만 팔천 원으로 감액을 해야죠. 그래서 이천만큼 죽이고 평가 손실인데 이미 인식했던 평가 이익이 있으니까 얘를 먼저 상계하는 겁니다. 이천. 그럼 평가 이익은 이제 삼천이 남아있겠죠. 걔는 손대면 안 되는 거예요. 자, 팔만 팔천 원만큼 돈 받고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 팔만 팔천 이렇게 분개를 합니다. 물론 요 이월 일일 분개를 통합해서 이렇게 해도 무방합니다. 현금 팔만 팔천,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 구만, 그 다음에 이천만큼 처분 손실이 아니라 이것도 오씨아이죠. 요거, 요거. 이렇게 묶어서 회계 처리해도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지금 했던 요 예제의 전반적인 비교를 한번 해보면요. Fair Value 피엘로, Fair Value OCI 선택으로 이제 각각 구분했다 가정하고요. 결국은 일 년도에 팔만 오천 원에 샀는데 이게 구만 원으로 늘어났다가 이 년도에 팔만 팔천 원에 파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그냥 숫자만 보면은 일 년도 보유기간 중 오천만큼 나의 순자산은 늘어요. 그건 늘죠. 뭐 어떤 것으로 하든. 근데 구만 원짜리를 그 다음 연도에 팔만 팔천 원에 팔아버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내 주머니에서 순자산은 이천만큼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천, 이천 이렇게 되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단지 이게 이제 재무제표 표시를 할 때 Fair Value 피엘이라면 어, 순자산 증가 오천과 이천이 이 총포괄 손익인데요. 총포괄 손익은 당기손익 부분과 기타 포괄 손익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는데 요놈은 피엘, 당기손익으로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당기손익에. 이렇게. 그래서 계정은 평가이익, 처분 손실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고요. Fair Value OCI 선택은 자, 여기에 들어가죠. 이제 오천 마이너스 이천. 자, 이 오천은 뭐냐면 여기 OCI 증가가 일 년도에 오천 있었잖아요. 한편 요거 이천만큼 이 년도에 OCI 마이너스가 있었죠. 지금 그걸 변동액이니까 여기 이천. 그래서 어떤 경우이든 총포괄 손익에 미치는 영향에는 차이가 없겠습니다.
자, 이제 객관식 문제 몇 개를 풀어보면서 십일 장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 문제 이 번인데요. 금융자산인 지분상품 회계 처리에 대한 다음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지분상품은 최초 인식 시점에 공정가치로 측정하고, 그렇죠. 매 보고기간 말에 공정가치 변동도 인식한다. 그렇죠. 다만 공정가치 변동을 당기손익으로 인식하느냐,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하느냐, 뭐 그 차이죠. 하여튼 공정가치 변동을 인식하는 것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을 보면 단기 매매 목적으로 취득한 지분 상품이 단기 매매래요. 아닌 경우라고 했어요. 단기 매매 목적으로 취득한 지분 상품이 아니라면 이게 장기 투자 아닙니까? 이때는 공정가치 변동을 오씨아이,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하는 금융자산으로 분류하는 걸 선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데 여기 지금 분류해야 한다. must, should라고 했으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회계 기준을 볼 때 해야 한다라는 문구와 할 수 있다라는 문구는 크게 다른 겁니다. 해야 한다는 무조건 따라야 되는 강제, 의무 규정이고요. 할 수 있다는 기업이 재량적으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 규정이니까 그런 문구를 보실 때 회계 기준이고 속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류의 시험 문제는 외부 시험에서도 자주 등장을 합니다. 자, 단기 매매 목적으로 취득한 지분 상품의 거래 원가는 발생시 비용이죠. 반면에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으로 들어갔을 때는 최초 인식금액에 가산을 했습니다. 자, 공정가치 변동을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하는 금융자산이 있죠. 이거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인데 이걸 팔아버릴 때는 이미 인식했던 기타 포괄손익은 그대로 내버려두는 거죠. 제거하지 않습니다. 이 뜻은 단기에 이제 처분을 할 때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않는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문제 더 보겠습니다. 육 번인데요. 갑회사는 일 년도 중에 단기 매매 목적으로 A회사의 주식에 백 주를 샀대요. 주당 삼천에 취득을 했대요. 그런데 일 년도 말 현재 주식의 공정가치는 삼천오백 원으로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긴 몰라도 백 곱하기 오천, 오만만큼 평가 이익을 단기손익으로 인식을 했을 거예요. 자, 갑회사가 이 년도 중에 A회사 주식 중 반이죠. 오십 주를 삼만 사천 원에 팔았대요. 그럼 갑이 인식할 처분 손익은 얼마냐? 자, 오십 주 삼만 사천 원에 팔았는데 이 삼만 사천 원에 전기말 장부금액은 삼만 사천 원이 아니라 삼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 아닙니까? 즉 천 원만큼 떨어졌을 때 오십 주를 팔았으니까 처분 손실 오천 원을 인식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초 인식금액 삼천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원가가 아니라 공정가치 평가를 하기 때문에 전년도 말 금액은 삼천오백, 지금 매각하는 금액이 삼천사백. 만약에 이 문제가 단기 매매가 아니라요, Fair Value 오씨아이 선택 금융자산이라면 어떻게 되는가? 똑같이 요 fair value 어, A 회사 주식을 샀고 공정가치 변동을 오씨아이로 인식하는 방식을 선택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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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때 처분 손익은 얼마냐 그러면은 아무 생각 없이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의 처분 손익은 무조건 영입니다. 왜냐하면 인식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이미 인식이 됐던 평가손익 오씨아이로 인식했던 금액은 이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를 안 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십일 장 금융자산 중 지분상품의 회계 처리를 끝냈습니다. 상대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십이 장보다는 내용이 단순한 거예요. 어, 그럼 십이 장이 좀 부담스럽겠네? 부담스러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십일 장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좀 계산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자, 일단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하고요. 십일 장 Fair Value PL 금융자산, Fair Value OCI 선택 금융자산으로 지분 상품이 각각 인식될 수 있겠고, 둘 간의 최초 인식, 보유기간 중에 평가손익, 제거 시에 처분에 대한 회계 처리는 어떻게 하는지 각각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복습만이 살 길입니다. 계속 머릿속에 회계원리, 내 회계원리의 강좌가 끝날 때까지 계속 머릿속에 넣어두기 바랍니다. 자, 십일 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